자, 글 작성 때는 로그인 했냐 안 했냐가 사실 중요하긴 한데 여러분들 글, 글을 삭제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글을 삭제할 때 음, do delete 어디 있죠? Do delete. 어, 얘도 뭐가 뭐가 있어야 될까요? 요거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Do add에 있는 거. 요거 요거. 얘도 로그인 후 이용해달라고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Do delete. 자, 이렇게. 어, 당연히 로그인 했는지도 얘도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HTTP session, HTTP session 만들어 주시고, 음, 얘도 있어야 되고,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체크해야 될, 해야, 어, 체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글 작성을, 그러니까 일 번 게시물을 작성했는데 일 번 게시물을 user 일 번이 작성했는데 user 이 번이 일 번 게시물을 삭제하면 안 되잖아요. 이해되시죠? 뭔 말인지. 그죠? 그래서 권한 없음을 권한 체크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쓸게요. Article 음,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일단 그 전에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에 만약에 article 해가지고 get member 아이디가 뭐랑 다르다? 로, logined member 아이디랑 어, 일치하지 않는다. 그럼 뭐 하면 되는 거예요? Return result 어, 여기다가 에프이라 할게요. 에프이 맞나? 에프일, 이. 어. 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권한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권한이 없다. 어. 그러니까 가져온 멤버 아이디랑 어, 아이, 내 로그인 아이디랑 일치하지 않으면 권한이 없다고 얘기해줘야 되잖아요. 이거 왜냐면 내가 작성한 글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다시 요거 user 일, 이로 했죠? 어, 다시 로그인 해볼게요. 자, user 이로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user 이로. 아, 그래요. user 일로 글을 작성해보고 user 일로 글을 작성해보고 삭제를 해볼게요. 음. 자, 어, 뭐야, 로그인 돼 있어? 다시 로그 아웃 한 다음에 로그아웃 안 보여? 로그아웃 한 다음에 음, 됐죠? 그 다음에 do login 해서 user 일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멤버니까 article do add. 자, 사 번, 이, 자, 이 번, 어, 그죠? 이 번 회원 맞죠? 이 번 회원이 어, 글을 작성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제가 이걸 삭제를 해볼게요. 로그아웃 하고 멤버에서 멤버 어, do logout 한 다음에 어, 로그아웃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로그인 할게요. 로그인. 음. 근데 로그인 할 때 이번에 유저 이 번으로, 어, 얘는 삼 번 회원이죠, 얘가. 근데 얘가 이제 article에서 뭐 하면 안 돼요? do delete id 삼 번, 사, 사 번 게시물인가? 지금? 헷갈려. 자, 그렇죠? 어, 사 번 게시물이네요. 사 번 게시물을 얘가 삭제한다. 어, 권한이 없습니다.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체크를 어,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그 전에 음, 그 전에 로그인 게시물 작성자 저장, 작성자 저장. 음, 아, 요거 안 해줬네요. 제가 요거 안 해줬어요. 자, 여기다가 이, 이거 계속 일 번 게시물로 나, 영 번 게시물로 나오잖아요. 요것도 해줄게요. 요거 요거 추가를 안 해줬어요, 보니까. 어, 기존 게시물의 작성자를 이 번으로 지정하겠습니다. 어, 요거를 안 해줬으니까 계속 글을 쓰는 불편함이 있죠. update article. 원래 이거 앞에서 했어야 되는데 이걸 까먹었어요. 아이디는 이. 그 다음에 where 아이 where member 아이디는 이 번이라 할게요. 이 번 그냥. 아, 영 번을 영 번을 이 번으로 바꾸면 되겠죠? 자, 됐어요. 음, 그러면 자, select 해볼까요? 어, 됐어요. 이 번 이 번 작성자가 어, 글을 작성하게끔 어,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했으니까 요거 요거 다시 스키마 추가해야겠죠? 음, 원래는 여기까지 했어야 되는데 어, 제가 이 중간에 잘라버렸네요. 됐어요. 음, 저장하시고 됐, 됐죠? 권한 체크까지 완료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뭐예요? 게시물 게시물 삭제 시 권한 체크죠. 이렇게. 네, 됐습니다.